급 13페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뭐라 그랬냐면 300 이하의 자연수 중 약수의 개수가 3개인 수를 구하라고 했네요. 자, 어떤 수의 약수를 구한다 라고 한다면 약수가 어떤 뜻이죠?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뜻이고요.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그 수를 우리는 바로 약수라고 했었죠. 자, 어떠한 수가 있을 때 이 수가 1이 아닌 이상 무조건 얘는 1과 자기 자신은 약수로 가져야만 해요. 왜? 자, 그래야지 얘를 1로 나눴을 때 자기 자신으로 나누어 떨어지고 자기 자신으로 나눴을 때 1로 나누어 떨어질 테니까요. 맞아요? 네. 자, 그런데 이 약수의 개수가 뭐가 되게 하고 싶대요? 3개가 되게 하고 싶어 라고 했어요. 그럼 이 말 굉장히 굉장히 특이적이다, 굉장히 이상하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왜? 만약에 제가 1이랑 그 다음 26이라는 수가 있다고 할게요. 그러면 이 1과 26은 자, 서로 26의 약수예요. 왜냐하면 1은 나눴을 때 26으로 나눠 떨어지고 26은 26으로 나누면 1로 나눠 떨어졌잖아요. 자, 그렇다면 만약에 내가 여기다 2라는 약수가 하나 더 있다면 13이라는 약수가 반드시 반드시 하나 더 있어야 돼요. 그죠? 왜냐면 얘네 둘을 곱해야지만 26이 될 거 아니에요. 2로 나눴을 때 13으로 나눠 떨어지고 3으로 나눴을 때 그래야 2로 나누어 떨어질 거 아닙니까? 즉 무슨 말이냐면 1과 자기 자신 외에 약수가 하나 있다면 그 약수로 나누어 떨어지는 어떠한 수도 반드시 약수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말이죠. 근데 약수의 개수가 3개가 되게 하고 싶다? 이건 무슨 말이에요? 네, 뭐가 되겠어요? 그 어떠한 1과 자기 자신 외에 약수로 나누어 떨어지는 그 수가 어떤 수야? 바로 이 약수라는 뜻이겠죠. 그죠? 응. 그래야지만 하나, 둘, 세 개만 약수로 가지면서 그 자연수가 성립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, 1과 뭐가 있어? A가 있어. 자, 그렇다면 그 A로 나눴을 때 A로 나누어 떨어져야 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? 그 어떠한 수가 A 제곱이라는 뜻이겠죠. 맞아요? 자, 그래서 약수가 3개인 수는 어떤 수일 수밖에 없다. 어떠한 소수의 제곱수일 수밖에 없다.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되죠. 자, 그럼 하나씩 쭉 소수를 써볼게요. 소수는 1, 안 되죠. 당연히 2, 3, 5, 7, 9, 11, 13. 그 다음에 17, 19, 21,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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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나가는데 하나씩 제곱해 가면서 이 수 중에 300 이하인 자연수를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제곱하게 되면은 4, 제곱하면 9, 25, 49, 121, 169고요. 그 다음에 17을 제곱하게 되면 289가 되니까 여기서 끊기겠네요. 그죠? 19를 제곱하면은 아마 300보다 커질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수는 몇 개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개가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2번 한번 풀어볼게요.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세 자연수 A, B, C에 대하여 2a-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. 자, 지금 보게 되면은 자, 이 수랑 뭐를? 이 수랑 같은 수이고 그리고 그 수가 뭐라는 정보가 중요해요. 어떠한 수에? 그렇지. 제곱수이다 라는 정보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럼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소인수분해를 먼저 해보면 48은 16 곱하기 3이니 로 나타낼 수 있을 거고 45는 9 곱하기 5이니 라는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렇다면 이 어떠한 수는 자, 일단 가장 작다고 했으니 반드시 여기에 이미 제곱수들이 있어야 될 거예요. 그죠? 자, 어떠한 수가 뭐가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원래의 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이 원래의 수가 어떠한 수였는지 우리는 몰라요. 이 원래의 수가 뭐 네모 곱하기 세모 곱하기 뭐 별표라고 해봅시다. 근데 내가 이 수를 제곱했어. 그러면 이 원래의 수의 약수들도 반드시 어떠한 꼴이 되어야겠어요? 어떤 거에 제곱꼴이 되어야만 할 거예요. 그죠? 근데 얘가 우리 원래 어떤 수인지 모르니까 뭐 얘가 원래 2의 뭐 3승 이런 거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 있는 지수가 2라고는 할 필요는 없지만 반드시 여기 있는 지수가 뭐는 돼야 됩니까? 짝수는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죠. 만약에 짝수가 아니라면, 여기 있는 이 수들이 짝수가 아니라면 우리는 그것들을 짝수로 만들어줘야 될 거예요. 자, 이미 보시게 되면은 2의 4제곱은 짝수네요. 얘는 이미 끝났어요. 얘는 상관없고 3이 하나 있으니까 3을 더 넣어줘야겠죠. 그죠? 그래서 3을 두 개를 만들어주고 자, 5가 하나 있으니까 뭐를 더 넣어줘야겠어요? 5를 하나 더 넣어서 자, 이 수를 뭘로 만들어줘야겠다? 2의 4승 곱하기 3의 2승 곱하기 5의 2승으로 만들어줘야겠다 이 생각이 드네요. 그러면 원래 C는 뭐고요? 2의 2승 곱하기 3 곱하기 5여야지 제곱했을 때 2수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B는 5 곱하기 2의 4승이어야겠고 A는 3 곱하기 5의 2승이어야지 이 수를 모두 똑같이 만족시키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 여기에다가 2를 곱하라 그랬죠? 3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2 빼기 5 곱하기 2의 4승 플러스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뭐 딱 공유되는 게 있으면은 이제 빼서 하려고 했는데, 아, 여기 보면은 5, 2, 5, 2, 5, 2 공유되니까 한번 10으로 빼볼까요? 10으로 빼게 되면은 3, 5, 15 빼기 2, 3, 8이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3, 2, 6이 되겠네요. 10 곱하기 이거 하면 이제 21 빼기 8이니 13이 될 것 같고요. 곱해서 계산하면은 정답은 130 되겠네요.